안녕하세요. 하루의 뉴스를 한 숟갈로 가볍게 떠먹여드리는 뉴스 한 숟갈입니다. 십일월 사일 주요 이슈 세 가지 전해드립니다. 첫 번째, 이재명 대통령 국회 시정연설. 이재명 대통령이 오늘 국회에서 내년도 예산안에 대한 시정연설을 진행했습니다. 총 칠백이십팔조 원 규모로 올해보다 팔 퍼센트 이상 늘어난 역대 최대 규모의 예산안입니다. 이 대통령은 이번 예산이 단순한 지출이 아니라 인공지능과 반도체, 바이오 같은 미래산업 육성과 수출구조 개혁을 위한 경제혁신 예산이라고 강조했습니다. 하지만 연설장 분위기는 차가웠습니다. 야당은 내란 특검 수사 논란을 이유로 불참했고 일부 의원들은 고성을 주고받으며 갈등이 이어졌습니다. 대통령은 여야 지도부와의 환담 자리에서 예산안 처리를 위해서는 정치적 대립보다 실질적 협력이 필요하다고 호소했습니다. 이번 시정연설의 핵심은 세 가지로 요약됩니다. 첫째, 미래 성장산업 투자 확대. 둘째, 수출 중심 경제의 구조 전환. 셋째, 국가 재정의 균형 있는 운영입니다. 이번 예산안은 현 정부의 첫 본 예산으로 향후 국정 방향을 가늠할 중요한 분수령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런베뮤 과로사 의혹 직원 유족과 합의. 서울의 인기 베이커리 브랜드 런던베이글 뮤지엄이 과로사 의혹으로 논란이 된 직원 사망 사건과 관련해 유족 측과 합의에 이르렀습니다. 인천점에서 근무하던 이십 대 직원이 지난 칠월 숨진 뒤 장시간 근로와 인력 부족 문제가 제기됐던 사건인데요. 유족 측은 당시 주 육십 시간이 넘는 근무 환경이 과로를 불렀다고 주장했습니다. 이번 합의에서 회사는 유족에게 사과의 뜻을 전했고 유족 측은 이를 받아들이며 산업재해 신청을 철회했습니다. 법적 공방은 일단락됐지만 사회적 논의는 여전히 남았는데요. 이번 사건은 기업의 근로환경과 사회적 책임 문제를 다시 환기시켰습니다. 특히 외식업계 전반에 만연한 장시간 근무, 외주 인력 의존, 안전관리 부실 등의 구조적 문제가 함께 제기됐습니다. 이번 일을 계기로 기업이 근로환경을 개선하고 내부 문화를 점검하는 계기가 마련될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 세 번째, 이천수 수억 원대 사기 혐의로 입건. 전 축구 국가대표 이천수 씨가 수억 원대 사기 혐의로 입건돼 경찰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고소인 A씨는 이천수 씨에게 수차례 생활비 명목으로 돈을 빌려줬고 일부는 투자금으로 전달했다고 주장했는데요. 하지만 약속된 상환이 이루어지지 않자 이천수 씨를 고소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특히 지인을 통해 외환 선물 거래에 오억 원을 투자하면 수익을 나눠주겠다는 제안이 있었지만 원금의 일부만 돌려받았다는 주장도 나왔습니다. 이에 대해 이천수 씨 측은 돈을 받은 것은 사실이지만 사기 의도는 없었다. 상대가 그냥 쓰라고 준 돈이었다고 반박했습니다. 이번 사건의 핵심은 사기의 고의성, 즉 속임수의 의도가 있었는지 여부입니다. 유명인사가 금전거래나 투자 권유에 관여할 때 사회적 책임이 훨씬 무겁게 작용한다는 점도 함께 지적되고 있습니다. 경찰은 현재 이천수 씨를 특정 경제범죄 가중처벌법 위반 혐의로 조사 중이며 향후 수사 결과에 따라 추가 소환 가능성도 있는 상황입니다. 오늘의 뉴스 한 숟갈 맛있게 드셨나요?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시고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뉴스로 한 숟갈 떠드릴게요.